계속해서 Korea Day Awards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의료 부문에 대한 시상입니다. 시상에는 백남선 이화여자대학교 암센터장님께서 자리하셨나요? 자리, 아, 네, 네, 네. 무대 위에 모셔서 시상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료 부문의 수상자, 코로나십구 방역과 관련해서 조용한 카리스마로 방역의 최전선에서 활동하신 주역이시죠. 정은경 질병관리청장께서 선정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상은 질병관리청 네, 배경택 기획조정관님께서 대리 수상하시겠습니다. 자, 뭐 올라 네, Korea Day Awards 의료부문 수상자 정은경, 네, 상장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전 세계인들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이 코로나십구, 이제 우리나라 그 방역을 전 세계에서 모범이라고 칭하면서 사실은 우리나라 한국의 위상이 더더욱 높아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그 코로나 방역 최일선에서 네, 불철주야 혼신의 힘을 다하고 계신 우리 정은경 질병관리청장께서 이 의료부문 수상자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국민의 건강하고 안전한 삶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배경택 기획조정관님께 그 수상 소감을 좀 부탁을 드릴까요? 청장님께서 안 오셨지만 네, 같은 마음이실 거라 생각하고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질병관리청에 근무하고 있는 배경택입니다. 제가 어, 조금 전에 오송에서 오느라고 어, 사실은 제 마음 같아서는 오늘 이 자리에 정은경 청장님을 같이 모시고 오고 싶었는데, 정은경 청장님이 오늘도 사실은 저희 질병관리본부에 보면 어, 비상 상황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직원들이 계속 근무를 하고 오늘 지금 현재의 코로나 관련되는 상황들을 어, 모니터링하는 하는 비상상황실에 지금도 계시기 때문에 어, 모시고 오지는 못했고요. 제가 어, 그분의 말씀을 몇 가지 대신 전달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정은경입니다. 귀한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해외에 계신 재외동포 여러분 그리고 국민들께서 어, 주신 상이라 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국내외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 이런 장기화된 코로나 대응에 힘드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마스크 착용이라든가 사회적 거리두기라든가 이런 방역당국이 어, 거, 어, 권유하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따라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방역 당국자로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코로나십구와 사투를 벌이고 계신 여러 의료진 여러분들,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그리고 보건소를 포함한 많은 곳에서 계시, 근무하시는 방역 당국자 여러분들께도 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수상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은경 청장님의 마음 그리고 어, 여러분을 위한 메시지 잘 여러분께 전해졌을 거라 생각합니다.